Unit exercise 한번 문제 풀어보자. A. 다음 문장을 괄호 안에 지시대로 바꿔 쓰세요. 1번 They prepare a special dinner. 그들은 특별한 저녁 식사를 준비해. 이거에 대한 미래에 대한 긍정문으로 바꾸래. 우리 미래는 be going to를 써서 한번 바꿔보자. They 비동사는 주어에 따라서 바뀔 수 있네. They are going to 동사 원형 준비하다 prepare 써주면 되겠네. 그들은 특별한 저녁을 준비할 거야 라고 해주면 되겠네. 2번 Aunt Polly는 takes me to Paris. 고모 또는 이모 폴리는 나를 파리로 데려가. 이거에 대한 will을 써가지고 미래에 대한 부정문을 한번 써보재. 그럼 Aunt Polly will, will의 부정문 will 뒤에 not을 붙이면 되겠네. will not 동사 원형 takes 오면 안 돼. 동사 원형 take. 그 will not을 줄여서 won't take라고 써도 되겠네. 세 번째, she decorates a Christmas tree. 그녀는 크리스마스 나무를 장식해. 그럼 그녀는 크리스마스 나무를 장식할 거야 라는 will을 써서 의문문으로 나타내래. 그러면 이 will을 의문문으로 나타내면 will 주어 동사 원형 형태로 써주면 되겠네. Will she 동사 원형 decorate 써주면 될 거야, 얘들아. C야 C. 오, 자꾸 막 이상한 게 생겨. 선생님이 아직 컴퓨터를 정복하지 못했네. <laughs> 다시 써줄게. Decorate. Decorate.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네 번째, 왜 컴마가 생겼을까? 됐어, 없어졌어. 네 번째, we travel to Brazil. 우리는 브라질로 여행해. 우리는 브라질로 여행하지 않을 거야. Be going to를 써서 부정문으로 나타내주래. 그러면 we 주어에 따라서 비동사는 형태가 바뀌어요. We are not going to travel 써주면 되겠네.
We be going to 동사 원형. 우리 are not을 줄여서 뭐라고 쓸 수 있지? Aren't 써주면 되겠네. 이것도 맞아. 다섯 번째, Fred는 waits for me after school. After school. 학교 후에니까 방과 후. 프레드는 방과 후에 나를 위해 기다려. 그럼 프레드는 나를 위해 방과 후에 기다릴 거야. Will을 써서 긍정문으로 나타내보자. Fred will 동사 원형 wait. 끝인가? 끝이야. 뒤에 다 나와 있으니까. 여섯 번째, he reads a history book. 그는 역사책을 읽어. 그럼 그는 역사책을 읽을 거야. Be going to를 써서 의문문으로 나타내주래. 그럼 비동사 주어에 따라서 형태가 바뀌니까 is를 써준네. Is he going to 동사 원형 read를 써주면 되겠네. B번으로 가볼게. 다음 밑줄 친 부분을 바르게 고치시오. 1번. Are going to you cross the street? 바르게 고치래. 뭐가 틀렸을까? 이상하지 않아? Be going to의 의문문을 써주려면 주어가 be going, be랑 going to 앞에 be going to 비동사 뒤 going 앞에 와야지. 왜냐면 be going to가 주어 앞으로 갔으니까. 그러면 다시 써줄게. Are 주어 비동사 그 다음에 주어 you going to cross 써주면 되겠네. 두 번째, David and I. 데이비드와 나는 배드민턴을 칠 거야. 오후에. 얘들아, will 뒤에는 무조건 뭐가 와야지? 동사 원형의 형태가 와야 돼. 그래서 will 동사 원형 play. 세 번째, my sister will going to. 이것도 미래고 비동사는 없지만 be going to도 미래야. 이거 해석해보면 내 여동생은 <laughs> 자동차 박물관에 그의 친구와 함께 방문할 거야, 할 거야. 무슨 버퍼링 걸렸어? 안 되지. 하나만 써줘야 돼. Be going to 동사 원형을 써주거나 아니면 will 동사 원형을 써줘야 돼. 그럼 will going to visit을 뭐로 바꿀 수 있어? 두 개로 바꿀 수 있네. 하나는 will 동사 원형 그냥 visit 써주거나 or 써주거나 be going to my sister이니까 is going to visit이 오면 돼.
여기까지 됐지. 네 번째, my grandma, 나의 할머니는 won't. 이것도 버퍼링 걸렸나 보다. 그치? 부정인데 또 부정을 썼어. 나의 할머니는 그녀의 집을 팔지 않을 거야, 않을 거야. 어? 않을 거야, 않을 거야. 이게 뭐야? 그러면 not을 없애주고 그냥 will not의 줄임말 won't sell을 써주면 돼. 다섯 번째, Jenny is not to. 헷갈려. 그치? be going to의 부정은 비동사 뒤에 써주지. Is not going to. 동사 원형 marry가 오거나 또는 is not을 줄여서 isn't 이라고 써도 돼. Isn't going to marry. 제니는 토니랑 결혼하지 않을 거야. 우리 이거 한번 알아둬. Marry 뒤에는 결혼하다는 with, 뭔가 토니와 결혼할 거야. 결혼하다 할 때는 marry with, 토니와 함께니까 with 써줘야 될 것 같잖아. 아니야. Marry는 무조건 바로 marry는 with랑 써주지 않는다는 거. 그냥 이거 한번 알아둬봐. 나중에 학년이 올라갈수록 왜 그런지 차근차근 배울 테니까. C번 볼게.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주어진 단어를 사용을 해서 문장을 완성하래. 너는 치과에 갈 거니? 너는 치과에 갈 거니? 우리 미래다. 근데 be going to를 써서 쓰래. 그러면 너니까 you니까 비동사는 are를 써주면 돼. are 써주고 주어 are you going to 가다 go를 써주면 돼. 오, 빡빡해. 빈칸이 너무 타이트해. 어우. 두 번째, 우리는 일주일 안에 숙제를 마칠 것이다. be going to를 써서 써주면 되겠네. 마칠 것이다. We 비동사는 주어에 따라서 we are going to 마치다 finish 써주면 되겠네. 세 번째, 나는 오늘 그에게 전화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I will not 동사원형 I will not call. 나는 그에게 전화하지 않을 것이다. 그 will not의 줄임말 won't 써줘도 되겠지. 네 번째, 너는 5시에 수잔을 만날 거니? 우리 의문문의 미래 의문문이네. Will. 너는 you 주어 동사 원형 만나다 meet 써주면 되겠네. 다섯 번째, 그들은 제주도에 묵지 않을 것이다. They. Be going to를 써서 한번 해볼게. They are 뭐뭐하지 않다니까 않을 거다니까 they are not going to. 동사 원형 머무르다 묵다 stay. 그러면 are not을 뭐로 바꿀 수도 있어? Aren't로 써줘도 되겠네. 여기까지 했지, 얘들아?
챕터 테스트 한번 볼게. 우리 저번 시간에 1번 뭐 몇 번 몇 번 한 4개인가 5문제 풀었어, 어제. 그러면 오늘은 그 나머지 것들을 한번 풀어볼게. 우리 현재 진행형이랑 미래 표현 배운 거야. 현재 진행 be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그럼 미래는 두 가지가 있어. will 동사 원형, be going to 동사 원형. A, B에 들어갈 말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고르시에요. 꼭 문제를 풀고 나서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 좋을 것 같아. 잭은 is 오렌지 주스를 마시고 있다, 마시는 중이다. is drink에다가 ing. 진행형, 현재 진행형. 두 번째, 그들은 2시에 만날 거야. Will이 있지. will 뒤에 나왔으니까 동사 원형 will meet이겠네. 답은 drinking이랑 meet 4번. 여기까지 됐지. 3번 보자. It won't, 얘들아, won't. 동그라미 will not의 줄임말이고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 눈이 내리다. Snow가 오면 돼. 오후에 눈이 내리지 않을 거야. 두 번째, what are you? 너 내일이지. 내일이니까 be going to를 써줬나 보다. Are you going to? 너 내일 뭐 할 거야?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라고 얘기를 하네. 그럼 snow랑 going 답 2번. 네 번째, 어법상 알맞지 않은 문장을 고르래. 1번부터 차근차근 볼게. Be going to의 의문문은 be동사 주어, be동사 주어, going to 동사 원형. 이거는 얘들아 우리 그거네. 지금이지. 그럼 be going to가 올 수가 없어. 미래 표현이 올 수가 없고 지금 학교 가는 중이야 라는 현재 진행이야. 현재 진행 be 플러스 동사의 ing야. 그치? 미래 표현 쓸 수 없지. 왜? now라는 현재가 있으니까. 지금 현재를 나타내주는 부사가 있으니까 be going to를 쓸 수 없어. 그치만 동사가 go라면 be going을 써주고 어디 어디로라는 전치사 to를 써줄 수 있어. 근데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올까? 안 돼. 동사 원형이 오면 미래 표현이 되니까. 우리 아까 잠깐 설명을 했었지? 그럼 너는 지금 학교에 갈 가는 중이다. Be going to 동사가 아니고 그냥 명사 형태가 온 거네. 맞아? 맞아. 두 번째, They are not talking to each other. 그들은 서로 서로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 현재 진행 are not 현재 진행의 부정 동사의 ing 맞지? 세 번째, I'm watching a blue bird. 나는 파란 새를 보는 중이야. 현재 진행형 비동사 그 다음 동사의 ing 온 거 맞네. 네 번째, He's writing an email to Jenny. 그는 쓰고 있어. 이메일을 제니에게. Be 현재 진행 비동사 writing write에 e 빼고 ing 쓴 거 맞아. 다섯 번째, 마이크는 지금, 그럼 현재 진행 써줘야 돼. 지금 운동하고 있지 않아. 운동하고 있는 중이 아니다 라고 현재 진행의 부정을 쓰고 싶어. 그럼 비동사 플러스 not 플러스 동사의 ing exercising이 되겠네. 여기까지 됐지? Isn't exercise가 왜 안 돼? 우리 문장 하나에 주어 하나 동사 하나인데 여기는 비동사 일반 동사가 와서 아예 되지가 않아. 그럼 해석 그렇게 굳이 해석을 한다면 마이크는 지금 바로 운동하다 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해석이. 이상하지? 또 버퍼링 걸린 것 같아. 5번 1번 Will you be at home this evening? 너는 집에 오후에 있을 거야 라는 말이네. 얘들아, will 어휴, 고치고 올게. 얘들아, 고치고 왔어. 한번 봅시다. Will 주어 동사 원형 비동사 온 거 맞아요. 주어 동사 원형은 are로 써줄게. 동사 원형. 그래서 이런 거야. You are at home. 너는 집에 있다. 그치? 너 집에 있을 거야 하면 대문자네. You will 비동사의 are의 동사 원형 be at home. 그럼 넌 집에 있을 거니? 라고 물어보면 will을 주어 앞으로 will you be at home 이렇게 되는 거네. 뒤에는 생략을 하고. 이게 같지? 그래서 will you be 동사 원형 온 형태 맞네.
두 번째, we are going to building, be going to building. 한번 보자. 우리는 be going to 동사 원형. 새로운 집을 지을 거야. To 뒤에는 build 동사 원형인 형태가 와야 되겠네. 답 2번. 3번 Is he going to go to the beach? 맞지. 비동사 나왔고 주어 나왔고 going to 나온 거 맞네. 해변으로 갈 거야. 그는 해변으로 갈 거야. 왜 going이 나왔는데 또 go가 나와요? Be going to 자체가 뭐뭐 할 거야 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 그래서 갈 거야 하면 be going to go를 써준 거야. 네 번째, I won't go out for lunch today. 나는 오늘 점심 먹으러 나가지 않을 거야. 맞아. Won't 뒤에는 동사 원형 온 거 맞네. 다섯 번째, she's not going to wear the dress at the party. 그녀는 파티에 드레스를 입지 않을 거야. 비동사 뒤에 not going to 동사 원형 온 거 맞아. 미래의 부정. 6번으로 가볼게요. 다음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래. Are they going to 동사 원형 leave tomorrow네. 그러면 그들은 내일 떠날 거야. Be going to 온 거 맞고 동사 원형 tomorrow. 내일이니까 미래. 미래 표현에 의문문 온 거 맞죠? B번. 대답을 한번 봐야 돼. They will stay. 그들은 머무를 거야. 하룻밤 더 머무른대. 그럼 내일 떠난다는 거야? 아니지. No, they aren't로 써줘야 되겠네. 답 4번. 7번은 풀었고 8번으로 가보자. Fred는 is going to learn Korean this summer. Fred는 오늘 이번 여름에 한국어를 배울 거야. 그러면 한국어를 배울 거야? 라고 물어보고 싶어. be going to를 써서. 그러면 비동사가 주어 앞으로 가주면 되겠네. 써보자. Is Fred going to learn Korean this summer? 해주면 되겠네.
여기까지 됐지. 9번 어법상 알맞은 문장을 두 개 고르래. 1번 I'm be 뭘까? be동사 be동사 왜 두 개 나와? 이다 이다. 아니지. 그러면 in the future이 힌트야. 미래에 요리사가 될 거야 라고 했을 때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인 be가 나오던가 아니면 I am going to be a cook이 나오던가 둘 중에 하나 나와야 되겠네. 틀렸어. 2번 보자. She is standing on the rock. 그녀는 바위 위에 서 있고 서 있는 중이다. 맞지? be 플러스 동사의 ing. 진행형, 현재 진행형. 3번 Is the boy playing soccer now? Now의 동그라미 힌트야. 그러면 be 플러스 동사의 ing. 근데 잘 봐. 주어에 맞춰서 be동사를 써줘야 돼. The boys. 소년들이네. is가 아니라 뭐가 와야 돼? are이 와야 되겠네. 틀렸어. 네 번째, she's enjoying not be동사, 일반 동사가 아닌 be동사의 부정은 be동사 뒤에 not을 붙여줘야 되겠네. not의 위치가 틀렸네. 그녀는 그 콘서트를 즐기고 있다. 현재 진행형. 다섯 번째, Are you going to meet Mr. Smith? 너는 미스터 스미스를 만나러 갈 거야. Be going to be동사 주어 going to 동사 원형 온 거 형태 맞아. 알맞은 거 몇 번? 2번, 5번, 2번, 5번. 11번 볼게. 다음 일정표를 보고 보기와 같이 be going to를 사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세요. 월요일 날은 존과 함께 baseball을 칠 거고 baseball 야구를 하고 수요일 날은 meet Jane after school, 방과 후에 제인을 만나. 금요일은 go to the movies, 영화 보러 가네. 그러면 보기 What are you going to do on Monday? 월요일 날 뭐 할 거야? 나는 월요일 날 뭐 한다 했어? 존과 함께 야구할 거야. 그럼 문제 보자. What are you going to do on Friday? 금요일 날 뭐 할 거야? 그러면 우리 be going to를 써서 한번 문장을 완성해 볼게. I am going to. 어디 금요일 날 뭐 한다 했지? 영화 보러 간대. 동사 원형 I'm going to go to the movies 라고 써주면 되겠네. 12번 너는 한국에 돌아올 거니? 우리 미래 의문문이네. 미래 의문문 will을 써서 놔볼까? will을 써서 will 주어 will you 돌아오다 동사 원형 come back.
Will you come back 한국에 to Korea? Will you come back to Korea? 라고 해주면 되겠네. 3번 우리는 내일 일하지 않을 것이다. 뭐뭐하지 않을 것이다. 그럼 뭐를 써줘? We. 일하지 않을 거에 미래의 부정. 근데 잘 보면 be going to 써줬고 not도 있네. 그럼 we are not going to 동사 원형 work. Tomorrow 써주면 되겠네. Tomorrow. 우리는 일하지 않을 것이다. Are not을 뭐로 바꿀 수도 있지? Aren't로 바꿨을 수도 있네. 15번 Are you going to watch a movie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영화 보러 갈 거야. No, I'm not. I'm going to play tennis. 난 테니스 칠 거야. 틀린 거 뭐야? Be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 뭐를 뭐로 바꿔야 돼? Playing을 play로 바꿔주면 되겠다. 여기까지 됐지? 17번 다음 중 어법상 알맞은 문장끼리 짝지어 고른 거. 알맞은 문장을 고르는 거야. 틀린 거를 그러면 고치면서 찾아보자. A번 I'm going to buy a new bag last week. 우리 지난주인데 미래 표현이 나온다? 틀렸어. 차라리 I bought라고 써주지. 난 지난주에 새 가방을 샀어. B번 볼게. Paul and I. 주어가 Paul and I인데 비동사가 am이 올 수 있어. 뭐로 고쳐줘야 돼? are로 써줘야지. 그리고 next month니까 다음 달이니까 be going to 미래 표현 온 거 맞아. 그치만 뭐가 틀려서 비동사가 am이 아니라 are를 써줘야 돼. C번 볼게. David는 is studying. David is studying at his desk. 데이비드는 그의 책상에서 공부하고 있는 중이다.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뭐뭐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 진행형 맞아. D번 She's going to bake a cake for my birthday. 그녀는 나의 생일을 위해 케이크를 구울 거야. 뭐뭐 할 거야. Be going to 온 거 맞고 동사 원형 bake 굽다 온 거 맞네. 맞아. 2번 볼게. 민지 is learning. 얘들아, 이거 be 플러스 동사의 ing인데 우리 자음, 모음, 자음은 뒤에 있는 자음 하나 더 써주고 ing 써주기로 했지? 그치? 스펠링 틀렸어. 맞는 거 CD. 답 2번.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끝이고 내일은 be going to, be going to will 그리고 또 뭐 배웠지? 맞아. 현재 진행형에 대한 워크북 문제풀이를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게. 오늘 안녕.